요즘 비트코인 시장 정말 거대한 미스터리에 빠져 있죠. 다른 자산은 다 오르는데 왜 유독 비트코인만 추락하는 걸까요? 오늘 그 표면 아래에 숨겨진 아주 거대한 시나리오의 실마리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이게 지금 모든 투자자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거든요. 시장 논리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움직임이죠. 뭐 유동성이 부족한 것도 아닌데 왜 비트코인만 이렇게 힘을 못 쓰는 걸까요? 이 화면이 그 모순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왼쪽을 보세요. 주식, 금 전부 강력하게 오르면서 유동성이 넘쳐 흐르고 있죠. 그런데 오른쪽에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약 삼십 퍼센트나 떨어지면서 혼자만 고전하고 있단 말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어떤 거대한 손이 가격을 꾹 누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해보죠. 첫 번째 용의선상에 오른 건 바로 월스트리트, 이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 월스트리트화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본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개인들의 자산이 아니라 이제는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놀이터가 되어버리면서 이런 기묘한 가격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월스트리트가 가격을 쥐고 흔드는 방식은 아주 기계적이고 또 치밀해요. 자, 이걸 따라가 보죠. 일 단계 기관들이 현물 이티에프로 실제 비트코인을 삽니다. 그런데 바로 그 동시에 이 단계로 선물 시장에서는 공매도를 쳐버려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선물 매도라는 건 결국 앞으로 가격이 내릴 거다에 돈을 거는 거니까 시장에 엄청난 하방 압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가격이 오르는 걸로 돈 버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거래 구조 자체에서 나오는 수수료로 돈을 버는 거죠. 이러니 비트코인이 올라갈 힘이 구조적으로 꽉 막힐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어떻게 해서 왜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억눌린 비트코인 가격으로 궁극적인 이득을 보는 건 과연 누구일까요? 월스트리트의 배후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금융기관의 이익을 넘어서 어쩌면 국가적인 차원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좀 충격적인 이론이 등장합니다. 바로 미국 정부가 가능한 한 가장 낮은 가격에 비트코인을 쓸어담는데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주장이에요. 이 시나리오에 따르면요, 미국은 낡은 준비 자산인 금을 팔아서 새로운 준비 자산인 비트코인으로 갈아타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처럼 금값은 치솟고 비트코인 값은 바닥인 상황, 이거야말로 미국에게는 정말 완벽한 환경인 셈이죠. 사실 지금 비트코인에 일어나고 있는 이 일, 역사적으로 아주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과거 금에 일어났던 일인데요. 역사는 정말 반복되는 걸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통화전쟁은 정말 극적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이 달러 패권을 지키려고 금 가격을 억누르기 위해 말 그대로 사투를 벌였죠.
하지만 골드버그라고 불린 투기 세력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혔고 결국엔 무릎을 꿇고 금본위제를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이 표를 보면 모든 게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 과거의 금을 억누르려던 싸움과 지금 비트코인을 둘러싼 싸움, 자산과 시대만 바뀌었을 뿐 보이지 않는 손의 목표와 전략이 소름 돋게 유사합니다. 정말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이론의 클라이맥스로 갑니다. 이건 단순한 금융 문제를 넘어서 돈의 미래를 건 지정학적 패권 다툼의 서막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중국은 페트로달러 시스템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어요. 위안화로 석유를 결제하고 그 위안화를 즉시 상하이에서 실물 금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 전략은 서방 세계의 금을 마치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비공식 추정치이긴 하지만 중국이 조용히 세계 최대의 금 보유국이 되었다는 거예요. 미국보다 거의 네 배나 많은 금을 쌓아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미국은 더 이상 금이라는 전쟁터에서는 중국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서 아주 논리적인 결론이 나옵니다. 만약에 경쟁자가 정한 게임에서 이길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내가 이길 수 있는 새로운 게임을 만들면 됩니다. 이 이론은 바로 미국이 그 전략을 지금 실행에 옮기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든 단서들을 한번 종합해보죠. 최종 결론을 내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예측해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이 미국의 전략적인 필요성을 아주 강력하게 요약해줍니다. 달러 패권을 계속 유지하려면 금을 대체할 새로운 담보물이 필요하고 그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 하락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약세 신호가 아니라 어쩌면 숨겨진 목적을 가진 일시적이고 인위적인 현상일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거대한 세력이 낮은 가격에 매집하기 위한 전략적인 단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이 시장의 혼란이 어쩌면 먼 훗날 역사책에 기록될 세계 화폐 질서의 거대한 전환점은 아닐까요? 오늘 분석은 이 거대한 질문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